안녕하십니까, 주식톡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 가족 여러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시장은 무엇보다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약세 흐름으로 인해 가지고 오늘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로 수급의 시소 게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 우리, 우리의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한 차례 음봉을 맞고 있으나 사실상 아군의 음봉, 패밀리 음봉, 그리고 트릭 음봉이라고 볼 수 있는 거래량이 뚝 끊기는 조선업종의 대부분이 자, 단봉의 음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없는 분들 뿐만 아니라 분할 매수 들어가신 분들은 절호의 찬스가 아닌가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지수는 무엇보다도 장중 비추세 음봉으로 지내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이 그동안 못 갔었던, 다시 말해서 시장은 V자 급등 이후에 단기적인 포지션에서 급등했던 종목들 한해서 약간의 조정이 온다라고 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전혀 이상 없고요. 오히려 더 삼성중공업, 우리의 삼성중공업은 이십일선 지금 눌림목, 다시 말해서 지지캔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가지고 매일 좀 이야기 드리는 자, 얼굴 없는 영상, 자, 에이아이 영상에 여러분들 속지 마시고요. 저처럼 증권 방송뿐만 아니라 우리 주식톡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는 정원장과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에이아이 영상, 얼굴 없는 영상은 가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삼성중공업이 장중에 플러스를 내다가 외국인의 약간의 매도로 인해 가지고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오늘도 들고 왔습니다. 자, 기사를 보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어지는 K조선의 호황, 하반기도 수주 훈풍이라는 소식과 함께 K조선의 호황이 길어진다는 소식이 또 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좀 식상하지 않나요? 자, 그러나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런 호황이 계속된다는 것은 수주가 쌓이고 수주 모멘텀으로 움직이는 우리의 조선 업황은 계속 수주가 쌓이는 만큼 매 분기 영업이익도 늘어난다라는 거에 있어가지고 자, 체크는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수주 모멘텀으로 움직이는 업황 모멘텀은 역시 매일같이 체크를 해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K조선 호황이 길어지는 소식입니다. 조선 업황의 슈퍼사이클에 올라탄 조선사들의 호황이 예상되다. 자, 예상보다 길어지는 전망이라는 또 기사가 나왔는데 국내 조선 빅쓰리는 하반기에도 주요 프로젝트 수주 물량이 오르면서 훈풍이 이어갈 거라고 보입니다. 자, 업계에 따르면 카타르 국영 에너지 기업이 카타르 에너지에서 총 자, 오십억 달러, 한화로는 육조 팔천억, 그리고 규모는 엘엔지선을 발주할 계획인데 이에 대한 국내 빅쓰리와는 열척 규모의 수주 협상이 긴밀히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이 또 들렸습니다. 이번 카타르 물량은 최대 선박이란 뜻의 자, 큐맥스라고 불린다고 하는데 크기가 큰 만큼 근조 가격 어, 역시 엘엔지 운반선보다도 이십오 퍼센트 높게 책정될 예정인데 이런 분위기와 함께 초대형 컨테이너선의 투자가 몰리면서 자, 선박 가격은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보다도 삼천오백억 달러 이상 올랐다라고 하는데 하반기에는 각사별로 엘엔지 운반선의 매출 비중이 추가적으로 늘어나 제품의 믹스 개선에 빠르게 진행되면서 고수익 기조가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삼 사 모두 엘엔지 운반선과 자, 암모니아선까지 자, 고부가 선박으로 절반 이상의 수주잔고를 확보했다는 소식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자, 긍정적인 시그널이 지속되는 모양은 사실상 조선 삼 사의 주가의 흐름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삼성중공업은 자, 만 칠백오십 원의 하단 자리와 지금 현재, 자, 지금 현재 만 천이백오십 원짜리의 캔들 열두 개가 지금 현재 박스권에 잠깐 갇혀 있습니다. 이십일선을 두고 위아래로 흔든다는 것은 자, 지금 밀집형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어제 이십일선 돌파형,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죠. 단봉에 음봉 나올 수 있고 윗꼬리가 나올 수 있다. 단 지금 현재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탈만 안 하면 되고, 오히려 더 눌림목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내일 자리부터 개파락의 양봉 하나만 더 나오게 되면 충분히 이 자리, 다시 말해서 만 천칠백오십 원짜리를 뚫게 되면 양음양 패턴으로 이제는 오일선 따라가는 급등주 패턴, 오일선에 오일선과 삼일선이 따라가는 우상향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칠월 일일 날 나왔었던 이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칠월 일일부터 나왔었던 이런 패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양음양 패턴의 양봉 하나만 더 나오게 되면 사실상 우상향의 칠월 첫째 주에 나왔었던 이 패턴이 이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공지 하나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오랜 기간 동안에, 자, 오랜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대한민국의 주도주뿐만 아니라 각 섹터별로의 우량주, 초우량주의 주도주의 종목을 들고 기술적 패턴뿐만 아니라 현재 자리가 얼마나 위험하고 위험한지, 그럼 안정적인지, 롱인지 데이인지 스윙인지를 들고 매번 캔들을 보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좀 신뢰하시나요? 자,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구월장이 준비하셔야 됩니다. 구월장은 사실상 상당한 변동성 장일 겁니다. 구월의 추석 연휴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 평균 구월장은 약세장입니다. 이런 약세장에서 이길 수 있는 종목, 다시 말해서 각 섹터별로 주도주 종목에서 여러분들은 비중을 나눠 가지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종목반에 대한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랫동안 보셨죠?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 기술적 패턴 그리고 추세뿐만 아니라 각 섹터별로 주도 섹터의 주도주 종목을 가지고 기술적으로 해야 드리고 그만큼 시장을 잘 읽고 잘 본다라고 좀 볼 수 있겠죠. 정훈장과 같이 하십시오. 저는 주식 방송뿐만 아니라 여러 영상을 통해 가지고 오랫동안 이 시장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얼굴을 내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열 분만 먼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실력을 통해 가지고 숫자로 증명해 드리고 싶습니다. 일 개월에 오십오만 원이고요. 그리고 삼 개월에 구십구만 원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가고 싶습니다. 대표적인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눌림목 자리를 통해 가지고 역시 정원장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만큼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빨갛게 물들이고 싶습니다. 아랫번호로 연락 주시게 되면 저희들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무엇보다도 오늘이 눌림목 자리는 너무 좋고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자, 삼성중공업의 양음양 패턴은 오히려 더 오늘 급소자리라고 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상 없고요. 오히려 더 내일 양봉 자리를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번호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고요. 나가시는 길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을 꾸준히 봐주십시오. 정원장이 보고 있는 실력뿐만 아니라 노하우, 그리고 시장을 보는 관점, 능력까지 한번 검증해 주신 다음에 밑에 아랫번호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나가시는 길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 파이팅을 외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